여러분, 본향으로 가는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합니다. 근데 그 운전할 때 그 법규를 제대로 지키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죽음을 맞이하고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온전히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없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여러분, 그 법규를 잘 지켜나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결국은 여러분, 천국에 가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삶을 살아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할 천국을 바라보며 열심히 그것을 준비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을 믿음의 삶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16절 말씀처럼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는 자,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있는 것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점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시면서 마음을 다하여서 성품을 다하여서 뜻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그리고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은요 우리를 위하여서 그 천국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누구나 그 천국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셨어요. 구원받는 성도들이 영원토록 행복하게 삶을 살도록 여러분 준비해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지심은 우리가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보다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천국에 가는 그 본향으로 가는 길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결국은 우리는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저 본향으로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들이 본향을 향하여서 늘 그러한 그 향하여 나아가는 믿음을 가지시고 또 이 땅 가운데서 나그네와 외국인과 같이 이 땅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그런 자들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본향으로 향하여 나아가는 삶이 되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본향을 향하는 믿음을 가지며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